네, 이번 시간에는 구매 대행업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 구매 대행업 하면 뭔지 아시죠? 우리가 요즘 국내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해외에서 구매를 제3자한테 의뢰해서 사게 되면 더 싼 경우에 구매 대행을 많이 이용합니다. 직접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냥 여러 가지 머리 아프고 이러니까 중간에 구매 대행업자한테 의뢰를 하는 경우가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터넷도 발달하고 그게 가격면에서 더 싸니까 이런 업종이 생겼겠죠. 그러면 구매 대행업자를 기장할 때 이제 매출을 뭘로 보느냐가 관건입니다. 구매 대행업자는 매출이 뭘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인터넷 사이트 구매 대행업자한테 예를 들어서 TV를 사달라고 하고 그 구매 대행업자 사이트에 들어가서 결제를 합니다. 결제를 할 때 TV 가격, 해외에서 판매하는 TV 가격 100만 원에다가 운송료에다가 이분 구매 대행업자도 먹고 살아야 되겠죠? 그분의 수수료까지 더해서 우리는 결제를 합니다. 계좌이체를 하든 카드 결제를 하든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카드 결제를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구매 대행업자의 매출은 뭘까요? TV 금액, 배송비, 구매대행업자 수수료 다 합친 금액이 예를 들어서 150이었다. 카드 결제를 150을 했다. 그럼 150이 매출일까요? 아닙니다. 이 사람은 말 그대로 대행을 했을 뿐입니다. 미국의 TV를 사오는 거에 대해서 중간에서 귀찮은 거를 다 대행해 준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의 매출은 대행해 준 그 수수료가 본인의 매출입니다. 비록 카드 매출 결제가 다 합친 150만 원이 결제됐다고 하더라도 이분의 부가세 신고할 때 매출액은 수수료 부분에 대해서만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부가세 신고 들어갈 때 홈택스에서 카드 매출을 조회한다든지 아니면 여신금융협회 또는 이분의 카드 단말기 이런 걸로 카드 매출을 조회하는데요. 이 카드 매출에 대해서 150을 결제했는데 부가세 신고는 예를 들어서 수수료가 50만 원이었다. 50만 원만 들어가면 세무서에서 당연히 나중에 조회해보고 연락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그 구매 대행업자들은 입증하라고 연락이 많이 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중간에서 구매 수수료만 내 매출로 잡았고 나머지 TV 상품대나 관세나 부가세나 배송비 등은 해외에 직접 이체하고 했기 때문에 이걸 빼고 내가 대행 수수료만 매출로 잡았다는 거를 서류를 가지고 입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분들이 입증할 자료는 잘 구비하시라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자료를 구매대행업자한테 기장을 할 때 자료를 받을 때는 전체 결제 가액에 제품 상품대와 관세와 부가세와 배송비와 기타 본인의 대행 수수료 이렇게 구분한 자료를 만들라고 꼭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그걸 근거 자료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수수료만 신고했을 때 아무 문제가 없냐고 물어봅니다. 세무서에서 일반 소매업이 아니고 구매 대행업이라면 일반적으로 아까 배송비, 상품대, 관세 이런 거 정리한 자료를 받고 나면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구매 대행업이라는 걸 인정받으려면 인정을 받아야지만 소명한 걸로 오케이 하겠죠. 그러면 구매 대행업자라는 걸 어떻게 인정하느냐? 사업자 등록증만 구매 대행업자로 낸다고 해서 인정받는 게 아니고 실질이 구매 대행업자여야 합니다. 구매 대행업자는 제일 큰 키포인트가 재고를 본인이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누군가 의뢰를 받았을 때 반드시 그 건에 대해서 주문이 들어가고 본인이 재고를 가지고 있으면 대행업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거는 말 그대로 도소매업이겠죠. 자기가 위험 부담을, 이 재고에 대한 위험 부담을 가지고 계속 재고를 남기고 판매를 하고 일반적인 도소매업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구매 대행업자는 재고를 가지지 않고 오더가 떨어지면 동건에 대해서 판매를 하고 통관 명의도 반드시 오더를 준 구매자 명의여야 됩니다. 이래야지만 구매 대행업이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사이트에 구매 대행업임을 명명하는 문구 등이 들어가 있으면 정말 확실하겠죠. 그래서 아무리 구매대행업자 사업자 등록은 소매업의 전자상거래업 구매대행으로 신청을 하면 되겠지만 이거를 반드시 이런 재고가 없고 통관 명의가 구매 오더를 일으킨 그분 명의로 되어야 되고 사이트에 구매대행업이라는 문구가 있어야 되는 실질적인 요건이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구매대행업자의 부가세 신고 등을 맡으실 때는 카드 매출액하고 실제로 신고되는 수수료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되는 거를 엑셀로 전체 금액에 대해서 나눠서 관리를 건별로 건 by 건으로 하셔야 된다고 얘기하시고 그 자료를 받으셔야 됩니다.